법인세와 전체적인 세수에 대해서 53조가 넘게 들어온 거잖아요. 그것과 관련해서 원인 분석이 이루어졌습니까?
단순하게 말씀드리면 법인 실적이 굉장히 좋았던 거죠. 특히 작년에 법인들의 영업이익 등 실적이 좋았습니다.
그렇게 단순하게만 분석하시는 건가요? 늘 경제가 망했다, 엄청나게 어렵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작 우리의 그 근간을 이룬다는 기업들이 어마어마하게 영업이익을 얻어서 그런 초과세수를 얻었단 말입니다. 그거에 대한 분석도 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법인세를 갑자기 인하한다. 코로나19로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가 폭등 이런 것으로 어느 기업들은 엄청나게 피해를 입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의 불균형을 조정해 주는데 더 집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근데 그렇게 하려면 결국은 공공정책을 담보할 수 있는 세수를 확보하는 게 오히려 핵심이죠. 정부 부처에서 해야 될 일은 현실적인 도움이 되는, 중소기업에게 도움이 되는, 예를 들면 원자재가 폭등으로 인한 납품 단가 조정 이 부분을 말이죠. 장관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납품 단가 연동제 시범 사업 하겠다고. 맞습니까?
네.
저는 그거에 대한 의지가 제대로 인정이 되려면 지금 현재 국가에서 만들어져 있는 조정 제도라는 게 있잖아요. 전체적으로 원자재나 이런 부분들이 작은 기업들이 입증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대로 된 조정을 한 게 없어요. 그리고 또 나중에 본인들이 계약을 할 때 손해를 볼까 봐 그걸 조정을 하겠습니까? 못하죠. 저는 국가가 공공기관에서 민간 기업에게 하기 이전에 이 조정을 가지고 공식적으로 전 그 기업들에게 통보하고 그 조정 단가에 정확하게 납품 단가를 조정해주는 내 세금을 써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실제로 제가 파악하기로는 대부분의 반영을 시켜주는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만,
다릅니다. 저희가 확인해 봤고요.
예.
실제로 대부분 절반 이상이 아예 그 조정을 받아본 적이 없고 일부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게 겨우 10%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고요. 뭐가 제대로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제가 지금 파악하기로는 주 단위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지금 조정 신청한 것의 97% 정도에 대해서 조정이 완료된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혹시
그러니까 신청 자체를 제대로 못한다는 얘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. 갑의 위치가 국가기관이나 그 공공이잖아요. 그래서 다 연동제를 도입하시는 거 아닙니까? 약자가 그거를 신청을 해서 조정을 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냥 일률적으로 연동제가 갈 수 있게 그렇게 하자는 게 제도의 취지니까 신청만 기다릴 것이 아니라 조정 자체를 정부가 나서서 이번에 전체를 추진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 말씀 드리는 거예요.